지혜서의 말씀입니다. 지혜 안에 있는 정신은 명석하고 거룩하며 유일하고 다양하고 섬세하며 민첩하고 명료하고 청절하며 분명하고 손상될 수 없으며 선을 사랑하고 예리하며 자유롭고 자비롭고 인자하며 항구하고 확고하고 평온하며 전능하고 모든 것을 살핀다. 또 명석하고 깨끗하며 아주 섬세한 정신들을 모두 통찰한다. 지혜는 어떠한 움직임보다 재빠르고 그 순수함으로 모든 것을 통달하고 통찰한다. 지혜는 하느님 권능의 숨결이고 전능하신 분의 영광의 순전한 발산이어서 어떠한 오점도 그 안으로 기어들지 못한다. 지혜는 영원한 빛의 광채이고 하느님께서 하시는 활동에 티 없는 거울이며 하느님 선하심의 모상이다. 지혜는 혼자이면서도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자신 안에 머무르면서 모든 것을 새롭게 하며 대대로 거룩한 영혼들 안으로 들어가 그들을 하느님의 벗과 예언자로 만든다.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지혜와 함께 사는 사람만 사랑하신다. 지혜는 해보다 아름답고 어떠한 별자리보다 빼어나며 빛과 견주어 보아도 그보다 더 밝음을 알 수 있다. 밤은 빛을 밀어내지만 악은 지혜를 이겨내지 못한다. 지혜는 세상 끝에서 끝까지 힘차게 퍼져가며 만물을 훌륭히 통솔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자, 예수님, 나선희 로사입니다. 11월 13일 연중 제32주간 목요일 지혜서 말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매일미사책 87, 88쪽입니다. 여러분, 흔히 할 수 있는 실수인데요. 여러분도 그런 적 있으시죠? 저도 있어요. 어떤 실수냐면, 자, 독서를 할 때 또는 여러분이 그냥 사회 속에서 무슨 발표를 할 때도 이런 상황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어떤 독서할 때는 이렇게 매일 미사, 성당에서 전례 미사 때는 독서집을 보고 있는데 줄을 놓쳐서 <laughs> 실수한 적 있지 않으세요? 그쵸? 너무 긴장하다 보면 다음 줄을 못 찾고 한 줄, 두 줄 넘겨서 읽고 이게 뭐지? 이렇게 돼서 당황하는 경우 있어요. 그쵸? 그래서 방법이, 자, 이 두 손은 이렇게 자료가 있으면 줄을 지금 이 느낌 이대로예요. 그래서 줄을 따라서 두 손이 내려갑니다. 약간 안 보이니까 이런 느낌이에요. 요렇게 줄을 따라서 내려가줘요.
지혜 안에 있는 정신은 명석하고 거룩하며 유일하고 다양하고 줄 바꾸죠? 그러면 손가락 끝이 그 줄을 따라서 내려가 줘야 돼요. 그런데 이렇게 짚는 건 아니죠. 그럼 너무 티나고 보기도 흉하니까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어깨도 이 A라인 구도, 쉽게 얘기해서 이 삼각 구도가 돼서 보기에도 안정감이 있고 좋습니다. 그래서 줄을 따라서 양손으로 이렇게 짚고 내려와 줘야 된다. 그래야 긴장했을 때 줄 놓치는 대형 참사 일어나지 않는다. 이거 굉장히 사소하지만 엄청 중요한 팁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자세도 좋아 보이고 줄 놓쳐서 실수할 일도 없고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오늘 말씀에서 발음이 하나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처음부터 볼까요? 항구, 발음이 아니라 끊어 읽기. 지금 나열형으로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말씀은 쉼표 있죠. 쉼표에서는 정확히 한숨씩 쉬어주시면 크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런데 22절에서 분명하고 손상될 수 없으며 반숨, 선을 사랑하고 예리하며 한숨, 자유롭고 자비롭고 인자하며 쉼표에서 한숨, 항구하고 확고하고 평온하며 한숨, 전능하고 모든 것을 살핀다. 이런 정도로 쉼표를 정확히 지켜주면 오늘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평화를 빕니다.